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앞에 보이신 차량은 오이공디 차량입니다. 어, 일전에도 한번 오이공디 이월달인가 구백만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어, 아쉽게도 그거는 해외 바이어분이 먼저 찜콩 하셔서 수출로 가져갔습니다. 어, 그거는 뒤쪽인가 어디에 유사고가 있었어요. 아무튼 유사고가 있는데도 보통 수출해서 그러면 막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빠지는데 그럼에도 차 상태가 너무 괜찮았는지 구백만 원에 가져갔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가 전혀 없는 오이공디입니다. 완전 무사고. 다만 연식이 그때는 십이 년식을 팔았는데 이건 십일 년식. 그리고 주행거리도 그때 십육만 몇천이었는데 이거는 십칠만 몇천입니다. 만 킬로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럼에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어, 단순 교환도 없어요. 이거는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 흰색 오이공디 금액은 조금 비싸졌어요. 그때 구백에 팔았는데 이거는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어, 요것도 수출하시는 분들이 가져갈 확률이 좀 높아요. 아, 저는 좀 아쉬워요. 그런 점들이. 이렇게 뭐 괜찮은 차량들이 자꾸 해외로 나가는 것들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뭐 수출하시는 분들, 바이어 친구들 뭐 본다면 뭐 가격만 <laughs> 맞는다면 수출로도 보내야죠. 예, 수출길도 열려 있으니까 국, 국내 소비자뿐만 아니라 국외 소비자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어, 파, 파노라마까지는 아니지. 이게 일구형도 아니고 이게 반구형이라고 해야 되나. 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전자미션 이거 바뀐 거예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아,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는 아쉽게 없네요. 여기에서 내가 제일 저기 짜증이 났던 거는 어 이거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이렇게 감지 센서로만 알려주더라고요. 요건 좀 아쉽다. 좀 아쉬워요. 어, 음, 솔직히 말씀드려서 해외로 가기 전에 마, 마지막 차주분이 한 분 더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닥신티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이공디가 참 좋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어, 국내에서 한 번 더 소비자가 이용하고 그 다음 수출 나가도 정말 컨디션 괜찮고 사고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음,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속으론 뭐 그래도, 어, 해외에서 이거 보고 계시거나 또 수출단지에서 이걸 노려보고 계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수출로도 가능은 합니다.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 뭐야, 십사만? 아, 십칠만 사천이네요. 진짜 바이.